안녕하십니까. G7클리닉의 조인배 원장입니다. 오늘은 힙 생김 주의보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복부 지방흡입을 할 때 아래쪽으로 연결 부위인 힙 쪽을 고려하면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흔히 어떤 신체 부위의 특정 부위를 볼 때 인접 부위의 볼륨이나 라인의 흐름을 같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분처럼 이렇게 어깨가 좁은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머리가 커 보일 수 있고, 얼굴 크기가 매우 작은 분들은 상대적으로 눈, 코, 입이 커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접 부위의 볼륨이나 넓이, 크기 또는 라인의 흐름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원칙을 복부에 이제 적용을 해보면, 복부 흡입을 하는 데 있어서 옆구리나 뒷구리, 그 다음에 꼬리뼈 위쪽 브라라인을 어떻게 흡입해 주느냐에 따라서 수술 후에 힙 모양이 더 볼륨감 있고 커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부 수술을 할 때 인접 부위는 힙의 모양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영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힙의 변화를 보려면 앞모습, 그리고 뒷모습, 옆모습 모두를 평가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복부 수술을 하고 나서 힙의 모양의 변화, 상대적인 변화를 평가할 때 앞모습에서는 이 옆구리를 최대한 빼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이렇게 옆구리를 빼줘야만 상대적으로 골반하고 힙으로 연결되는 부위가 상대적으로 더 도톰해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후 사진을 보시면 옆구리를 최대한 많이 뺄수록 골반 힙 쪽으로 연결되는 라인이 좀 더 볼륨감 있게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힙에 이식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옆구리를 최대한 빼주게 되면은 아래쪽인 골반과 힙 쪽으로 연결되는 모습이 라인이 좀 더 볼륨감 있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모습에서도 러브 핸들 쪽에 이렇게 볼륨이 있는 것을 확실히 정리해주고 옆구리를 많이 빼주게 되면은 수술 후에 상대적으로 힙의 볼륨이 약간 도톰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특별히 더 강조하고 싶은 옆모습에서인데, 옆모습 복부 수술을 하면 있어서 복부 옆구리 러브 핸들만 하는 게 아니라 꼬리뼈 위쪽 천골 부위 그리고 브라라인까지 확실히 이렇게 빼주게 되면은 수술 후에 옆모습에서 힙 모양이 훨씬 더 허리에서 골반, 힙으로 연결된 라인이 물 흐르듯이 그리고 볼륨감 있게 힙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부 수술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인접 부위인 힙 모양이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병원들이 그 옆구리를 확실히 빼주게 되면은 힙 골반으로 연결되는 라인이 예뻐지기 때문에 앞모습, 뒷모습에서 힙 모양까지도 더 예뻐 보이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옆구리를 열심히 빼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옆모습에서의 90도 옆모습에서의 복부 수술을 하고 나서 힙 모양의 실루엣 변화를 좀 더 깊이 평가해 보면, 재수술 케이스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복부 옆구리 러브 핸들 수술을 했지만 약간 꼬리뼈 연결되는 부위나 브라라인을 흡입을 잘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 후 저에게 재수술을 하러 오신 분이었는데, 이렇게 브라라인과 그리고 러브 핸들 뒷구리 그리고 엉덩이로 연결되는 라인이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고 투박하게 된 모습으로 저에게 와서 재수술을 받았던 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분도 이제 재수술을 하셨던 분인데 또 복부 수술의 옆모습에서 브라라인과 꼬리뼈 위쪽 천골 부위를 제대로 흡입해주지 못해서 90도 옆모습에서 수술 후 모습이 이렇게 이제 투박하게 매끄럽지 못하게 연결된 모습으로 저에게 이제 재수술하러 왔던 분이고, 마찬가지로 비스듬한 45도 옆모습에서도 브라라인과 꼬리뼈 위쪽 그리고 힙으로 연결되는 부위가 약간 울퉁불퉁하게 연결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45도 이제 뒷모습에서도 복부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브라라인과 러브 핸들 뒷구리 부위 그리고 꼬리뼈 위쪽을 제대로 흡입해주지 않아서 이제 라인이 매끄럽지 못한 경우를 보이는 사진이었고, 마찬가지로 이분도 뭐 약간 천골 부위는 잘 흡입을 했지만 꼬리뼈 바로 위쪽을 이제 흡입을 제대로 매끄럽게 하지 못해서 약간 90도 기역자 모양으로 허리에서 힙으로 연결되는 모습으로 저에게 재수술을 하러 왔던 분입니다. 복부 지방흡입을 할 때는 앞모습, 뒷모습도 중요하지만 90도 옆모습이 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그런 90도 옆모습에서 이런 브라라인과 뒷구리, 꼬리뼈를 연결이 매끄럽도록 수술을 이제 하게 되면은, 이건 제가 한 케이스인데 수술 후에 브라라인도 정리가 잘 되고 뒷구리도 정리가 잘 되고 꼬리뼈 위쪽도 잘 되면서 수술 후의 옆모습에서 이제 힙 모양이 좀 더 다듬어지고 매끄러운 볼륨감 있는 힙 모양으로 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분도 이제 저에게 재수술했던 케이스인데 복부 재수술을 하면서 브라라인, 뒷구리, 옆구리, 꼬리뼈 위를 잘 흡입해주면서 수술 후에 힙 쪽에 지방 이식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힙 모양이 볼륨감 있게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분도 수술 후에 힙으로 연결되는 모습이 날렵하면서도 매끄럽고 볼륨감이 있어 보이게 연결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수술 후에 본인이 복부에서의 앞모습과 뒷모습은 괜찮았는데 옆모습이 문제가 됐던 걸 수술 후에 알아봤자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그럼 이 병원이 복부 수술을 함에 있어서 90도 옆모습에서도 힙 모양이 매끄럽게 연결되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바로 항상 얘기하지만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수술 후 결과 모습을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떠도는 디자인 사진을 이제 몇 개 제가 캡처를 해보았는데, 수술한 지 한 며칠 된 사진처럼 보이는데 디자인이 살짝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부 옆구리 러브 핸들을 수술한 사진으로 생각이 되는데, 디자인이 좀 남아있는 걸 보시면 이 꼬리뼈 위쪽 천골 부위가 디자인이 되어 있지 않고 브라라인에도 디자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 직후에 앞모습이나 뒷모습에서는 뭐 괜찮을 수 있지만 붓기가 다 빠지고 바이본드가 풀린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브라라인과 이 천골 부위가 이렇게 남을 것으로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디자인 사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디자인 사진인데 디자인이 옆구리와 뒷구리 는 디자인이 되어 있지만 브라라인은 디자인이 안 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 꼬리뼈 위쪽도 디자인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저에게 재수술을 문의하러 오셔서 재수술을 했던 분인데 이렇게 디자인이 살짝 남아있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이렇게 90도 모양으로 여기까지만 되어 있고 복부를 수술했음에도 브라라인은 건드려지지 않았고 꼬리뼈 위도 이제 디자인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에서는 이 브라라인과 꼬리뼈 위쪽 천골 부위가 제대로 정리되지 않아서 최종 수술 후 옆모습에서, 복부 옆모습에서 브라라인이 투박하게 남을 수 있고 꼬리뼈도 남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허리에서 골반 힙으로 연결되는 90도 옆모습이 약간 매끄럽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건 이제 제가 하는 디자인, 복부 옆구리 러브 핸들의 디자인인데, 옆모습에서도 보면 브라라인까지, 적어도 브라라인까지는 이렇게 올려서 수술을 해줘야 되고, 꼬리뼈 위쪽 천골 부위까지도 꼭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신다면 수술 후에 90도 옆모습에서의 복부와 그리고 브라라인, 꼬리뼈, 힙으로 연결된 라인이 매끄럽게 볼륨감 있게 힙이 생길 수 있는지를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복부 수술을 함에 있어서 옆구리 러브 핸들 그리고 브라라인 천골 부위를 제대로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힙이 볼륨감 있어 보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